안녕하세요, 빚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laughs> 오늘은 또 판매 영상입니다. 트임분이 나왔고요. 열여덟 번째죠. 열여덟 번째 판매 영상 트임분입니다. 어, 이번에는 좀 물량이 그렇게 뭐 주문하신 분들 거 이렇게 빼놓고 또 어제 또 주문하신 분들이 이제 또 오셔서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 다 빼고 나니 <laughs> 물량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트임분이고요. 십오, 십육, 십칠은 굄돌분이 조금 있습니다. 지난번에 다 굽지 못했던, 다 나오지 않았던 그 굄돌 몇 개 하고 또, 어, 지난번에 그 남은 아이들, 남은 아이들 한 몇 개 이렇게 해서 이제, 음, 세트로 맞춰봤고요. 오늘 트임분도 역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뭐 미리 보기 영상 또 잠시 보여드렸었는데요. 보셨겠지만 예쁘게 잘 나왔고요. 또 이번에도, 어, 농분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세트 구성으로 뭐 이 종, 삼 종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오늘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시면 문자로 또 문의하시고요. 주문하시고요. 그리고 무배송은 칠만 원부터입니다. 칠만 원부터 어, 무료로 배송이 나가고 우체국 택배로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발송은 월요일 날, 어, 월요일 날 최대한 제가 음, 주문하신 분들 이렇게 포장을 해서 월요일 날 나가도록 하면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오늘도 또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요. 또 끝까지 보시면 예쁜 아이들 특가 상품 정말 특별 또 특가가 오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오늘 또, 어, 농분이고요. 손잡이 롱분이고요. 손잡이 롱분이 아주 이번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뭐 빚담 트임은 항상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트이죠. 이렇게 뭉쳐있는 그런 와목은 별로 없어요. 거의 이렇게 나무처럼 잘 트인 게 특징입니다. 아, 이 일 번의, 어, 화분은 농분 오늘 보면 여기에 이렇게 약간 트임분은 어떻게 정말 끄떡 잘못하면 사실 이게 참 굉장히 손이 좀 많이 가고 신경 많이 쓰이는 작품이에요. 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있어요. 얘는 지금 안에까지 이렇게 돼서 얘를 지금 가우, 다 가격을 많이 다운시켰습니다. 이게 원래 삼만 오천 원, 삼만 팔천 원 그렇잖아요. 이 사이즈가. 근데 이 아이하고 이 사이즈, 그 다음에 소자 롱분, 손잡이, 그 다음에 미니 이렇게 네 개에서 오늘은 이 아이는 가격이 육만 오천 원이에요. 아주 특별 특가입니다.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팔 점 오, 거의 구 나오네요. 높이가 십육, 다리까지 육, 이거는 저기 뭐야, 좀 소자 롱분입니다. 십삼 점 오. 그 다음에 중간 크기 칠 점 오, 걸이대용입니다. 십일 점 오 나오네요. 높이가. 그 다음에 미니는 높이가 칠 점 오. 이 아이는 구멍이 없어요. 어, 다육이 꽃을 이렇게 꺾어 놓으시면 버리기 아깝잖아요. 여기다가 소복하게 좀 이렇게 꼽아서 보시라고 그 용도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 일 번 롱분 세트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단지 원형분 이 종이에요. 단지 원형분 이 종. 이런 모양이고요. 트임은 뭐 보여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니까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구 나옵니다. 높이가, 이것도 깊이감이 꽤 높은 아이예요. 구, 팔, 구, 구. 이 아이도 여기 높은 데서 재면 십 점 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이 아이 이 종으로 이 아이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오만 이천 원. 이 번 원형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도 롱분입니다. 삼 번은 이 아주 정말 지난번에 이게 굉장히 인기 많았어요. 이, 이 아주 작은 손에 딱 들어갈 수 있는 이 롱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삼 번은 이런 모양입니다. 다리 있고요. 사이즈 어, 팔, 높이가 십사 나오네요. 이런 모양입니다. 삼 번 롱분입니다. 사만 육천 원입니다. 사만 육천 원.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조금 큽니다.
이거는 이런 모양이고요. 다리 있고요. 얘도 역시 이렇게 아담한 아주 작은 정말 손가락, <laughs> 손가락 롱분처럼 이런 모양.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가 팔, 높이가 십육, 오 점 오, 십이. 이 아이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삼 번보다 사이즈가 대분이에요. 큽니다. 이제 특가로 나갑니다. 오 번. 오 번은 쭈구리 삼 종이에요. 대자가 하나 있고요. 이렇게 코사지 나뭇잎 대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소자고 중자고 중간입니다. 사이즈가. 이거는 작은, 작지만 아주 깊이감이 있습니다. 작은 쭈구리, 소자, 콩분. 자, 구 나옵니다. 육 나오고요. 큰 거는 가로가 십육, 십육 점 오네요. 어, 세로는 십. 상당히 크죠? 깊이감은 높이는 십일입니다. 큰 아이들 심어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삼 종 팔만 원입니다. 오 번이고요. 오 번 쭈구리 팔만 원. 육 번. 육 번도 롱분입니다. 다리는 이렇게 원통이고요. 이런 모양입니다. 예쁘죠? 여기도 역시 이런 미니 롱분, 아담한 미니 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팔 점 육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십, 십칠, 십육 점 육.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십일 점 일, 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가격이 사만 칠천 원입니다. 지난번에 롱분이 많이 나왔었는데 다 나갔었거든요. 롱분이 지금도 롱분이 많이 쓸 때입니다. 이건 사각입니다. 사각.
칠 번 사각 이 종이에요. 코사지분이고요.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하면 십 점 오, 세로는 십, 높이가 팔 점 오, 구, 팔, 칠입니다. 칠 번. 이 아이는 육만 팔천 원입니다. 코사지분은 조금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하고 조금 가격이 조금 몇천 원 있습니다. 칠 번 사각 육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음, 팔 번. 팔 번은 정말 얘는 특가로 나갑니다. 이 아이가 살짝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칼집이 들어가면서, 어, 지금 이제 구워지면서 얘가 이렇게 갈라졌는데요. 쓰시는 데는 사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뭐 다 구워졌고 딱딱하게 다 굳었기 때문에 뭐 쓰시는 데는 문제가 없고, 이제 필요하신 분은 그냥 이거를, 어, 주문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거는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미니 롱분입니다. 미니 롱분. 어, 이런 아이들은, 어, 이런 아이들은, 음, 어떤 아이를 심어 놓냐면 좀 이런, 이런 얼굴이 있는 아이들, 얼굴 있는 아이를 심어 놓으면 예쁘고요. 그리고 목대 있는 아이를 심어도 예쁩니다. 상당히 예, 깊이감이 있고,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니 롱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팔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삼 점 오. 이 아이는 칠 점 육, 높이는 구. 자, 오 점 오, 육 점 오. 낮은 데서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삼 종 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요. 필요하시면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구 번. 구 번도 농분이에요. 구 번도 농분이고요.
육 점 오, 십삼. 이거는 똑같은 사이즈로 만든 건데요. 얘가 육, 십사. 얘는 하나는 다리가 있고요. 하나는 다리 없습니다. 이건 걸이대용이고요. 이거는 뭐 다이브에다 올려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입니다. 구 번입니다. 사만 이천 원이네요. 이렇게 두 개. 구 번은 롱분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원형분 두 개, 또 미니 롱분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원형분도 굉장히 깊이감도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사이즈 볼게요. 어, 트임은 여러분들 안 봐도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원형분 사이즈 볼게요. 십일 나오네요. 십일, 그 다음에 십일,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구 점 이, 팔 점 오. 깊이감이 있죠. 상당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오, 십이 점 오. 이렇게 삼 종입니다. 이 아이는 특가로 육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원래, 원래 이 사이즈가 삼만 팔천 원씩 이렇게 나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얘도 지금 굉장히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커요. 구 점 이, 구 점 이에다가 높이가 구 점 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근데 오늘은 얘가 특가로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삼 종 육만 오천 원 나갑니다. 십 번이었습니다. 십 번 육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도 이 아이도 굉장한 사이즈 좋아요. 자, 사이즈 이렇게 해드릴게요. 얘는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일. 그리고 이 아이는 쭈구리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구, 오, 높이가 팔. 이 아이도 좀 기네요. 십사, 오 점 오. 이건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 삼 종 세트 십일 번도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십이 번.
십이 번은 중간과 중분과 중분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 어, 트임은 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만 대드릴게요. 십 점 오, 구 점 오. 굉장히 깊이감 있죠. 그 다음에 얘, 어, 얘도 구 점 오. 사이즈 크네요. 얘도 구 점 오. 얘도 이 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어, 오 점 오, 십삼 나오네요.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 사이즈 아주 좋아요. 어, 오늘은 십, 십일, 십이 번이 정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써보신 분들은 늘 말씀을 하시지만 이 트임분은 정말 심어 놓은 거와 또 그냥 보는 거와 너무 다릅니다. 이 아이가 지금 메비나인데요. 얘보다 지금 좀 굉장히 낮잖아요. 낮은 아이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쁩니다. 보기하고 달리. 자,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입니다. 롱분은 한 세트 들어가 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십이 번. 그 다음에 십삼 번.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롱분입니다. 육만 삼천 원. 롱분이고 하나는 걸이대, 하나는 다리가 있습니다. 나뭇잎으로 된 손잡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육만 삼천 원입니다. 사이즈 육, 칠, 십칠. 사이즈 육 점 오, 십, 십삼, 십이 점 오 나오네요. 예쁩니다. 십삼 번이었고요. 십삼 번 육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십사 번. 십사 번은 사각입니다. 이거는 코사지 없는 사각이에요. 이렇게. 자, 사이즈 봅니다. 십사 대자예요. 십일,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높이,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 큰 게. 그 다음에 이 아이도 구 나옵니다. 여기 미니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사 점 오, 팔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칠만 육천 원입니다. 사각, 또 사각을 꼭 원하시는 분들은 사각만 찾으세요. 십사 번이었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나갑니다. 칠만 육천 원입니다. 삼 종. 그 다음에는 이제 십오, 십육, 십칠이 이제 굄돌인데요. 이게 이제 어제 제가 가져온 아이들이고요. 지난번에 남아있는 아이들 몇 개랑 섞어서 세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지붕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이런 농분, 이런 농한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요. 내경만 볼게요. 팔 점 오, 높이 십. 그 다음에 농분은 십, 높이가 십일. 다리 이렇게 있습니다. 내경이 구 점 오, 높이가 구, 오 점 오, 구, 미니롱 사, 십. 이렇습니다. 다 다리는 있습니다. 다리는 다 있고요. 작아도 다리는 이렇게 다 목구멍 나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십일만 원입니다. 사이즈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십오 번 십일만 원입니다. 굄돌 좋아하시는 분은 또 굄돌만 찾으시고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도 지붕 또 아주 롱한 그런 아이들 지붕이 두 개인데요. 사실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쓰려고 너무 지금 이게 자연스럽게 아주 빈티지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쓸까 하고 따로 빼놨는데 어쨌든 여기에 맞추느라고 일단 이거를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붕이 두 개예요. 지붕이 두 개인데 사이즈 볼게요. 음, 팔 점 오 높이 팔, 내경만 잽니다. 구 점 오 이렇게 재면 육, 높이가 구. 이런 아이들이 참 좋아요. 육 점 오, 팔 다 다리 있습니다. 육, 구 이런 식으로 다 뒤에 다리가 있습니다. 미니는 사, 칠 이렇게. 여기도 오 종입니다. 오 종 여기는 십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가격 너무 괜찮죠? 십만 오천 원. 십육 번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십칠 번입니다. 마지막 십칠 번은 얘가 지난번에 남아있는 아이죠. 이 아이는 지난번에 남아있는 아이. 이거를 하셨다가 또 다른 모양으로 찜을 하셨다가 다른 모양으로 바꾸셨어요. 다른 세트로. 자, 사이즈 볼게요. 육 점 오. 이건 농한 사과 비슷한 겁니다. 어, 십삼, 십삼 점 오 나오네요. 이런 모양이고요. 이렇게 깊이감이 있습니다. 다리도 요렇고요. 지붕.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들이라 이것도 사이즈 볼게요. 십, 높이는 십일, 이렇게 하면 육 점 오 지붕. 그 다음에 얘는 납작분 구 점 오, 육, 높이가 어, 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아이들도 참 예뻐요. 육, 높이 팔.
오 점 오, 팔. 사이즈 정말 다양하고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이 아이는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낙엽 손잡이가 들어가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롱하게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마지막이죠. 마지막 십칠 번, 십칠 번 여기까지고요. 음, 또 이제 조만간에 또 이제 <laughs> 나오니까요. 나오면 나오는 대로 또 제가 영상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트임분 조금 하고 또 이제 굄돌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음에 드신 화분이 있으시면 여기 문자를 주시고 제가 바로바로 답을 못해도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전화는 잘 받을 수가 없어서 전화를 주신 분도 계시는데요. 전화는 제가 잘 못 받아서 또 통화는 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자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빚담 수제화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관심 부탁드립니다. 빚담이었습니다.